오늘의 날씨 이십오 년 팔월 십칠일 일요일. 현재 전국은 전반적으로 대체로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으며 낮 기온은 약 삼십이 도로 매우 덥습니다. 특히 오후에는 일부 지역에 흐림이 나타나며 체감이 더 무겁게 느껴지겠습니다. 한편 폭염주의보가 일부 지역에 충북 보은군 등에 발효되어 있어 무더위에 대비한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대기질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입니다. 전국 모든 권역의 미세먼지 수준이 좋음 보통 수준으로 예상되며 대기 확산이 원활해 대체로 쾌적한 공기 상태가 유지할 전망입니다. 요약하자면 낮 동안 낮은 대기 오염과 무더운 날씨가 함께하겠사오니 외출 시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더위 대비를 꼭 챙기시고 대기질 부담은 크지 않으니 걱정 없겠습니다. 무더위와 함께 건강 유의하시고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시원하고 안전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